예, 원래는 총채 아예 안 먹었어요, 하나도. <laughs> 일단은 총채벌레가 싹 죽었으니까. 해마다 20kg 정도 나옵니다, 천혜향만큼은. 예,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우리 밭은 이제까지 해거리를 안 했습니다. 해마다 20kg 정도 나옵니다, 천혜향만큼은. 농약입니다, 농약. 농약이 제일 한 작년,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총채벌레가 거의 없었는데 지금은 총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총채를 못 잡으면은 밀감이 진짜 팔 수가 없습니다. 총채 먹으면 지금 색깔이 이렇게 나옵니다, 이렇게. 이거 상품이 안 됩니다. 이건 팔 수도 없고. 이렇게 밀감이 아주 깨끗해야 됩니다. 이렇게 총채도 하나도 안 먹고 이것이 상품이라고 봅니다, 저는. 여기는 콩 있잖아요. 콩 바로 끝나면은 그 있던 것이 바로 날아와가지고 밀감에 아집니다. 그래가지고 보면 한 9월 한 말쯤에 꼭 총채벌레 약을 줘야 됩니다. 봄에 그 꽃필 적에 꽃노랑 총채벌레로 시작해가지고 한 5번 정도 주는데, 일단은 경농 거 좀 비싸지만은 딱 2번은 경농 거 씁니다. 예, 만족합니다. 일단은 총채벌레가 싹 죽었으니까. 일단은 주니까 쓰는 겁니다. 예, 원래는 총채 아예 안 먹었어요, 하나도. <laughs> 15일 동안 엑스레이를 먼저 치고 다음에 후에는 그 일반 약 쳤는데 그 지속적으로 그렇게 잘 됐습니다. 그 전날 와가지고 총채벌레가 많았는데 엑스를 쳤을 때에 뒷날 보니까 거의 총채벌레가 다 죽었습니다. 약 치는 거는, 예, 저 크리, 이걸 이쪽에 있는 거예요. 이걸 봐가지고 총채가 많이 달라붙을 적에 칩니다. 총채벌레 먼역 줘가지고 이거 총채를 잘 잡았냐고 하니까 엑스라지 줬다고 항상 추천을 합니다. 잘 안 죽어요, 다른 것도. 그러니까 잘 죽는 약으로 일단은 경농을 선택해가지고 약을 주라고 항상 조언합니다.